이렇게 공부 잘하는 학생이 수학에서 벽에 부딪혔어요. 정말 엉엉 울어요. 상담하다 말고. 선생님, 저는 세 번째 똑같은 문제를 푸는데 처음부터 다시 풀려고 하면 아예 기억이 안 나요. 저는 공부가 아닌가 봐요. 그렇게 말을 하길래 제가 얘기해 줬습니다. 그렇다면 너는 두 가지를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건데, 첫째, 욕심이다. 10번 풀어야 익숙해질 게 3번 만에 익숙해질 거라고 생각하는 욕심. 두 번째는 그 벽을 부딪혀서 3번 풀어서 기억이 안 난다는 그 어떤 벽을 찾아낸 그것마저도 이미 성공인데, 그것도 못 찾아 어디서 막히는지 모르는 학생 천진게 이게 넌 그 자체로도 이미 성공인데 성공의 개념이 잘못돼 있다는 거. 이걸 알려줬더니요, 문자가 왔어요. 선생님, 저 6번 풀었더니 이제 빠삭해졌어요.